갤럭시 에스 이십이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이른 출시를 한다는 소문이 있는 가운데 디자인 렌더링과 스펙이 속속 공개되고 있습니다. 지금 공개되는 Onleaks발 렌더링은 신뢰도가 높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래그십 기기인 울트라부터 보시겠습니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닮은 기기가 떠오르시죠? 노트 이십과 매우 비슷합니다. 양쪽 가장자리가 곡면으로 처리되어 있고 위아래는 직각으로 떨어집니다. 이건 노트 시리즈의 아이덴티티였죠. 심지어 S펜 수납까지 가능하다고 하니 실질적으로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의 계승자라고 보아도 될 것 같습니다. 에스 이십이 울트라는 육 점 팔 인치의 대형 화면에 punch hole 디스플레이를 유지합니다. 갤럭시 Z 폴드 쓰리에 들어갔던 유디씨가 탑재되지 않는데 이건 셀카 화질 때문에 불가피한 선택이었을 것 같네요. 후면 디자인은 조금 생소한데요. 새로운 P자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네 개의 카메라로 구성된 후면 카메라는 일억 팔백만 화소의 메인 카메라와 초광각 세 배 망원, 열 배 망원 렌즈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에이피로는 스냅드래곤 팔구팔 혹은 엑시노스 이천이백이 탑재되며 배터리는 오천 밀리암페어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노트 이십 울트라에는 배터리가 사천오백 밀리암페어였는데 좀 업그레이드 되었네요. 두 번째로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 기본 모델입니다. 이 디자인은 거의 갤럭시 에스 이십일을 빼닮았습니다. 애플에서 배웠는지 이제 디자인을 매번 바꾸는 거에 지쳤나 보네요. 갤럭시 에스 이십일과 바뀐 점은 먼저 사이즈인데요. 기존의 육 점 이 인치에서 더 작아져서 육 인치의 소형 사이즈로 바뀌었습니다. 오 점 팔 인치였던 갤럭시 에스 텐 이 이후에 오랜만에 보는 소형 기기가 되겠네요. 그리고 전면 디스플레이 베젤이 상하 좌우가 완전히 균일해졌습니다. 이전까지는 위아래 베젤이 좀 더 두꺼웠었죠. 디자인적으로는 전작을 이어가면서 완성도를 높이고 실용성을 증가시켰습니다. 세 번째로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 플러스 모델입니다. 에스 이십이를 닮은 에스 이십이에서 사이즈만 커진 모습입니다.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육 점 오오 인치로 대화면을 선호하는 수요층을 공략할 것 같네요. 카메라는 기본 모델과 같이 트리플 카메라로 구성됩니다. 울트라에는 메인 카메라가 일억 팔백만 화소인데 비해 기본 모델과 플러스 모델은 메인 카메라가 오천만 화소를 탑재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 기본 모델과 플러스 모델 스펙은 거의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간단하게 유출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들의 디자인과 스펙들을 살펴보았는데요. 갤럭시의 네이밍 전략이 꼬여도 단단히 꼬였다는 생각이 드네요. 일부 루머는 이번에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는 그냥 아예 노트 이십이 울트라로 출시될 수 있다고도 하고, 갤럭시 에스 이십이 플러스는 이번에 갤럭시 에스 이십이 프로라는 이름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름이 어찌되었든 S펜을 내장하는 울트라 모델의 출현은 상당히 반가운 소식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갤럭시 Z 폴드 쓰리에도 가장 큰 불만이 S펜의 휴대 방법인데, 이게 해결되고 카메라 성능까지 뛰어난 울트라 모델이 나온다면은 아마도 Z 폴드 쓰리에서 갈아타는 분이 상당히 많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럼 여기까지 인사이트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